이 현장은 음... 참 마음 아픈 현장, 어쩔 수 없는 현장이네요. 지금 여기서 공사를 진행 중인데 이 옆집 변기가 막혔다고 얘기를 한다네요. 음, 근데 딱 봐도 여기 공사하는 거랑 이 집 변기 배관의 문제랑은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둘러보죠. 관리자 불러가지고. 이게 정하죠?
어디 정화조에서 오는 거예요? 뚫어, 뚫어서.
네, 여기 뭐 지하 문제 있다고 해서.
여기, 여기 지하, 여기 뭐, 일 층에 물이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나 봐요.
네.
한번 가보시죠.
아하, 전혀 문제가 생길 수 없는 구조인데. 전혀 문제가 생길 수 없는 구조. 제가 볼 때는 그냥 단순 막힘 같은데.
여기 물이 내려갔다가 안 내려갔다가 뻥뻥 올라온대요.
네.
무슨 공기, 공기가 뭐가 안 설치가 안 됐는지.
옆집도 열어주세요.
아, 그 집도 한다고 했어요? 나 이 집만 알고 있는데?
그 이 집만 지금 물이 안 내려가요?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또 한번 잠깐 물어볼까? 잠깐만.
여기 배관도 그렇게 안 나아졌고 변기를 뜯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
어떻게 지금 물 잘 내려가요?
네.
근데 내려갔다 안 내렸다 그런다는데?
내려갔다 안 내려갔다 한, 하는 게, 예를 들어 안 쓰다가 한동안 안 쓰다가 또 쓰면 그때 내려가다가 또 연속적으로 내리면 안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요.
응. 응. 당연히 안 내려가죠. 이렇게 하면 연속으로는 물이 안 내려가지.
그러니까 빈 공간만큼 채워지고 나서는 이제 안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물이 이렇게 올라올 정도로 물이 안 내려갔대요?
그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막혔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안에 실제 우리가 뭐 이렇게 물티슈 같은 거 쓰면 넣으면 당연히 막히잖아요.
네.
쓰 같은 거 넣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확인하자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제 이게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이 건물하고 우리 지금 옆에 공사하고 있거든요?
네.
옆에 공사하는 거하고는 별개 문제거든.
음, 제가 봐도 그래요.
근데 왜 자꾸 우리 공사 때문에 자기네 거 건드렸다는 거예요. 정말 저쪽에 저쪽에 좀 들어간 데 있잖아요.
네.
거기에 그걸 건드려가지고 물이 막힌 거다. 이렇게 자꾸 억지를 피니. <laughs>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변기랑 저쪽 변기랑 확인하는 게 저쪽도 같은 증상이 있는 건지 있대요.
같은 증상이 있대요. 뭐 얘기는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같은 증상이 있으면은 저 옆집에서 보는 게 낫죠. 더 가까우니까.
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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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저 옆에 변기물 한번 내려줘 보실래요?
지금요?
예.
응.
오케이.
물, 지금 물 안 내려가고 올라왔지?
네, 여, 여기도 올라왔어요.
물이 올라와 버려. 여기도 올라오죠?
네네. 여, 여, 여기서 봐야 되고요.
그럼 왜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지금 뚫어야 된다는 거지?
아, 두, 두 군데 배관이 같이 내려가는데, 그래서 이제 양쪽 변기를 본 거예요.
응.
저기만 정상 있고 여기는 없으면은 저쪽 변기에서 이쪽 변기 만나기 전에가 문제가 있는 거고, 여기도 문제가 있으면 저쪽 변기가 내려가고 변기 내려가고 정화조 그 전에 문제가.
응. 응.
병,
그러면 지금 통합돼가지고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렇죠. 예.
그럼 어디 문제가 있는 거야?
아, 자, 어떤 문제가 있을까? 흥미진진합니다. 흥미진진해.
아니, 그게 어떻게 이렇게 변기를 갖다가 옆, 옆집하고 같이 연결해놨대?
그러니까 공사하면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서 이제 터파기 하면서,
응. 네. 여긴 배관 자체가 나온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 여기 다
없어, 없어. 아무것도.
콘크리트잖아요.
네?
콘크리트잖아요, 여기가.
아니, 우리가 친 거지, 콘크리트를.
아, 친 거예요?
예, 우리는 저기 씨아이피를 했기 때문에.
아, 여기는 친 거고, 야, 여기구나, 여기.
예. 우리만 친 거예요, 지금 콘크리트를.
음,
그래서 여기 뭐 배관이 나왔다든가, 뭐 이랬으면 문제가 되는데 그런 게 없었거든.
음.
아예 배관 나온 것도 없고.
아, 만약에 배관이 나와갖고 건드렸다 하면은 그 날 즉시 바로 막혔어요.
당연하죠, 그거는.
근데 하나, 여기서 이제 의심을 하는 건 뭐냐면은, 이게 하면서 뭐, 뭐 침하가 되고 배관이 깨졌다던가 뭐 했다던가 그렇게 얘기가 될 수 있는데, 흙이 떨어지더라도요, 배관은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응. 응. 응.
근데 오래 집이 오래되고 파이프 약하다 보면 그, 그렇게 될 수는 있는데, 파이프 사이에 붕 떠 있더라도 파이프가 튼튼하면은 괜찮을 수 있죠.
음. 이게 배관 자체가 있나? 배관
아니요, 그러니까 흙이 무너나면서 배관이 좀 물어 내려 내릴
네.
이건 아닌데?
수도 있잖아요.
이건 아니야.
바로 옆이거든요.
이건 아니야. 이건
아유, 그 보면 알아요. 네, 보면 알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건물 지으면서 이런 일들이 좀 민원 같은 것들이 있죠. 민원은 아니지. 이게 뭐 개인 대 개인이니까. 근데 가서, 가서 보면은 그런 일도 있고 없는 일도 있고 그래요.
내시경 보는 거예요?
근데 배관이
왜요?
제가 물 좀 내려달라고 하면은 저쪽 집에서 지금 물을 한 두 번 정도만 내려줘 보실래요?
두 번이야?
예. 물은 금방 빠지네. 아, 여기 보이시죠? 와이티. 저쪽 집에서 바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제 물을
그러네. 화이트를 해가지고 만들었네.
저쪽 집 배관 따로 이 집 배관 따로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파이프만 두 배, 파이프 공간 두 배, 물은 차 있고.
몰래 해봐!
잘 해봤는데?
근데 방금 몇 번 했을 때 여기로 물이 나왔어요.
응.
자, 이제 볼게요.
막히진 않았는데요.
모르죠. 이제 이 물이 뭐 막혀서 이런 건지 뭔지는 모르죠.
근데 여기 물이 고여, 고여있대?
구배가 안 좋으면
물이 계속 고여있어.
그러고 이물질이 있네. 네, 여기 여기 여기서 더 안 들어가요.
이물질 있어요? 이물질 있다고? 이물질 뭐, 뭐예요?
물을 그 저쪽 변기물을 계속 내려주셔야겠네.
네, 내려봐요.
그 변기물 한번 내리시고요. 뚜껑 열고 그 마개를 열어놓으세요. 아예 그냥. 자, flex로 <coughs> 막간 촬영을 해봅시다.
뭐가 막힌 거예요?
안 보여요. 그냥 빨갛게만 보이고.
빨갛게?
아, 예.
거기 빨간 게 있을 리가 있나?
아니, 이물질 있으면은 저, 저 화면상은 그렇게 보여요.
응.
그 색깔로. 네. 자, 어차피 들어가면서 더러워지니까 한번 털어내고 흘러가면서 봅시다.
정확히 열어봐요.
자, 지금 보면요.
네.
지금 뭔가 작업을 했잖아요. 물 흘러가는 게 더 빨라졌죠.
어, 좀 빨갛네. 뭐야? 뭐 막힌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막힌 게 있었으니까 이거 작업을 하고 나서 물이 흐르는 게 빨라졌죠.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뭐 종이야, 뭐야?
그거는 그냥 저, 저기 고춧가루로 보시면 돼요.
근데 저것 때문에 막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저, 고, 고춧가루 때문에 막히겠어요?
예?
물 수위도 내려가잖아 지금.
그러니까 내려가네.
내려가죠.
어, 내려갔네. 뭐 막혔었네.
여기 정화조가 여기 보이네. 여기 정화조, 아, 잠깐만, 정화조 뭐야?
아,
뭔 파이프가 박혀 있어?
저 뭐냐?
저기 때문에 막혔네. 제 파이프, 파이프가 박혀있네 저기.
이것 때문에 참. 아, 기다려봐요. 잠깐 이거 찍어보게. 이것 때문에 막혔네. 이게 뻥 뚫려야 되는데. 뭐냐, 이거?
저게 뭘까? 저거 무슨 쇠 파이프인데?
그러니까요. 그게 왜 거기 박혀있어?
쇠 파이프인데.
저것 때문에 나갈 수가 없지, 저기. 물이 그, 원활하게.
음.
막 기둥에서 막혀있는데. 그러니 여기 뭐 이렇게 쌓이면은 이게 다 막 막혀버리지.
그렇죠. 그렇죠.
이거를 제거해야 되겠네, 뭐. 이게 뭐야, 근데?
잠깐 나가보시죠.
이 파이프 어디 있는 거예요?
잠깐만, 지금 카메라는 안 들어갈 것이고.
근데
여기 좀 흔들어 주시고 저기서 제 목소리 들릴 거예요.
응. 응.
제가 툭툭 쳐볼 때 여기 아마 소리가 나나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이, 이, 이거 지금 보니까 딱 이거 이 모양인데.
그럼 그게 지금 밑에 배관이 있나 보네.
지금 여기에 배관이 있다니까요.
써닉텐 흔들어 주세요. <laughs>
어.
맞아요, 그거.
몰라.
맞아요.
그게 뚫어서 뚫, 뚫고 나갔네.
네.
신기하다. 어디 그게 뚫고 거기 나가냐? 그게 막혔으니 당연히 나가.
지금 저것도 파이프 박혀 있잖아요.
응.
제가 먼저 둘러본 게 저, 저거 위치를 정확히 찾을 수가 있는 게 있는데 그럼 그것도 비용이란 말이죠.
응. 응.
근데 파이프가 박혀 있으니까 위에 파이프 있나 하고 본 거예요. 흔드는 거니까 얘가 움직여. 그리고 제가 치니까 소리도 나, 난다 그랬잖아요.
어. 응, 손 안.
딱 저거고 저거 저,
아, 저거 씨발 다 뜯어서 저 수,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는 저거 빼고 파이프 구멍 난 부분 있잖아요.
응.
이게 이렇게 구멍 이렇게 났던데 그 아래까지 났을 거예요.
응. 응.
박았으니까 잘라서 그 부분만 연결하면 되죠.
혼자 잘라가지고 뭐 연결하면 되지 뭐.
예, 지금 이 공사 현장에서 하면서 문제가 생긴 거고, 예.
글쎄요. 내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카메라를 보기 전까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예. 예, 그쵸.
예. 근데 카메라 보니까 파이프 안에, 파이프 안에 뭐가 딱 박혀 있고 그게 뭔지를 확인해 보니까 저거예요, 저거.
예. 어. 아.
저거.
그러니까 여기서 한 거
그래도 지금 뭔가를 모르, 모르면 뭔, 뭔지 모르고 서로 막 싸움만 할 텐데 지금은 이제 확실히 됐으니까 그나마 지금 저거 파이프가
그쵸. 예예.
응.
낮게 묻혀 있어갖고 삽으로 쓱 해갖고 잘라고 그냥 보수하기도 편하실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저 부분만 보수를 하면 돼요.
예.
뭐 무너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관통이 된 거예요.
예예. 아이, 저는 원인을 찾아서 감사해요.
어.
네.
근데 두 분 다 좋으신 게 여기는 이제 원인이 밝혀진 거고 그 공사하는 현장 입장에서도 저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럼 다행이에요.
어.
아유, 원인을 찾아서 다행이네.
파이프 해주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그냥 카메라도 이게 뒤에 깨진 부분 다 보이잖아요. 이게 그 부분만 깨진 게 아니라 뒤에까지 해갖고 한 이만큼, 이만큼 정도예요, 이렇게.
네, 그러네. 그거만 설비 어디서 갈라 그러면 되잖아. 예.
아니 그 부분 흙 파면요 바로 딱 보여요. 이제 여기 있고 아마 밑에까지 관통됐으니까 이렇게 잘라내면은 노브 커플링으로 채우면 되죠.
음, 음.
이렇게 딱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교체는 안 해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네?
오신 분이 교체는 안 해줄 거 아니에요.
어, 할 수는 있는데 비용만 주시면 하죠. 근데 공사 현장에서 인부들인데 왜 저를 쓰세요?
응. 응. 그냥 급하니까.
네?
급하니까.
아, 아니 인부 쓰는 게 낫죠. 자, 여기 홍대 근처 서교동 현장은 범인은 범인은 <laughs> 우 이었습니다. 예.
네. 어, 뭐야 이거?
이제 입다심을 해야.
아유, 감사합니다. 입다심이요?
응. 옛날 노인네들이 하는 소리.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수고 많이 해.
네, 조심히 쉬세요.